요한복음 4장 1절부터 26절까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 대해서 여러분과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자, 요한복음은 교회를 위한 책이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영적인 책이다. 요한복음은 의도가 있는 책이다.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에서요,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나누신 것처럼 요한복음 4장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대화의 대상자가 누구냐 하면 니고데모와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니고데모는요, 유대인 남성이며 바리새인이자 산헤드린 의회의 일원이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4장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새로운 대화 상대는 유대인이 아닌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남성이 아니라 아주 비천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바리새인과 서기관, 유대인들과 달리 율법에 어긋나는 생활을 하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4장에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이 여인과의 대화 가운데서 떠올려야 되는 것은 먼저 3장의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와 4장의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이 두 대화를 대비하면서 본문을 읽을 수 있으면 훨씬 더 은혜롭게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께서는 두 사람의 배경에 연연해 하지 않으셨으며 주님의 구주 되심을 나타내셨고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하고 나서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사람은 모두가 다 영생, 생명을 얻는다 라고 말씀해 놓고 나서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가운데서 자신이 여러분이 기다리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요한복음 1장부터 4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소문을 믿었습니다. 그 소문이라는 것이 뭐냐? 한번 여러분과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요한보다 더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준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께서 직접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세례를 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자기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 지방을 거쳐 가야만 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 때의 상황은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는 것이 세례 요한보다 많다는 소식을 바리새인들이 들었음을 예수님께서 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과 여기 바리새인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바리새인이라는 사람은 정통 유대인으로서 메시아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예수가 인기가 높아져 가니까 위협을 느껴서 예수를 짓누르려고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세례 요한과 바리새인들이 극명하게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이 예수의 인기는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위협이 되었고 복음 전파에는 문제가 오히려 악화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바리새인들과 부딪힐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분이셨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이 올 때까지는 그들과 맞서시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때가 올 때까지 몸을 지혜롭게 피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오늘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은 예수님도 알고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준 세례도 자신이 직접 준 것과 동일하게 취급하셨음을 깨닫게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 지방을 거쳐 가야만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 유대 지방에 있습니다. 자, 그 예수님께서 생활하시는 그 지방을 여러분 나누어 보면 제일 위에가 갈릴리 지방, 중간이 사마리아 지방, 제일 아래가 유대 지방이었습니다. 갈릴리 호수부터 요단강을 쭉 해서 사해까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유대 지방에 계셨습니다. 어디로 가시려고 합니까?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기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옆에 보면 베레아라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갈릴리로 가려고 하면 사마리아 지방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왜? 사마리아 사람들이 혼혈계이기 때문에 그냥 인종만 혼혈이 아니라 영적 신앙적인 의미에서 그들은 타락했다고 봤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여겼습니다. 들개처럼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레아를 둘러서 이렇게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정면 돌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아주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3장에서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대화하신 예수님께서는 4장에서 사마리아의 한 비천한 죄 많은 여인을 만나러 사마리아 지방에 통과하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로 들어가셨습니다. 이 마을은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주었던 밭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오랜 여행으로 피곤하여 그 우물가에 앉으셨습니다. 그때가 대략 낮 12시니까 유대지방에서 그 더운 사막지방에서 낮 12시 얼마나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때는 그들은 생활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이 정오의 물길로 나왔다라는 것은 그 여인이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대뜸 내게 마실 물 좀 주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때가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마을로 내려가고 예수님과 이 여인 딱 두 사람만이 이 장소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께서 행로에 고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라 라는 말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행으로 인하여 지치고 심한 갈증을 느끼고 계신 남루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가 대략 정오쯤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이 우물가에서 좀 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요한복음에서는 특별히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책인데 여기서 예수님의 인성도 동시에 강조되고 있습니다. 물 좀 주세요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은 이 여인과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물 좀 주시오. 여러분 쉬운 것 같습니까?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사마리아 지방에 사는 한 여인과 예수님의 첫 대화의 시작은 내게 물 좀 주시오 였습니다. 그 대화의 시작이 아주 진지하게 여인과의 대화로 이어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 당신은 유대 남자고 나는 사마리아 여자인데 어떻게 나에게 마실 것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짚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여인은 마치 자신이 처녀인 것처럼, 자신이 경건한 가부인 것처럼 예수님을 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숨기면서 예수님을 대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무엇인지 또 내게 마실 것을 달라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당신이 그 사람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러면 그가 당신에게 생명의 물을 주었을 것이요. 그 여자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당신에게는 물기를 도구도 없고 이 우물은 매우 깊은데 어디서 그 생명의 물을 구한단 말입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분이란 말씀이십니까? 야곱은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신 분입니다. 그분도 친히 이 우물에서 물을 길어 마셨고 그분의 아들들과 가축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가 되었든 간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요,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계속 솟아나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는 우물이 될 것이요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선생님, 저에게 그런 물을 주셔서 제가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을 뿐더러 물을 기르러 여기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15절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아가씨처럼, 자신을 경건한 여인처럼 묘사했던 그 여인이 다시는 여기에 이 시간에 부끄럽게 물을 기르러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화가 점점 깊어지고 발전해 갑니다. 예수님께서 대뜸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가서 당신 남편을 불러 이리로 데려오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자는 예수님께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이 남편이 없다고 한 말은 맞는 말이요, 실제로 당신은 남편이 5명이나 있었고 지금 당신과 함께 사는 남자도 당신 남편이 아니요, 당신이 방금 전에 말한 것은 틀린 말이 아니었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자는 선생님, 제가 보기에 선생님께서는 예언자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으나 유대인들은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예루살렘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나를 믿으시오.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닌 당신네들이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이요. 아멘. 여러분, 흔히 사람들은 잘못 생각해서 나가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또 내가 다시는 이 시간에 물기르러 오지 않게 좀 그런 물을 제게 좀 주십시오 라고 그 여인의 변화의 모습을 보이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가슴속 깊은 곳에 숨겨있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서 남편을 데리고 여기 오시오. 예수님께서 이 같은 질문을 던지신 까닭은 그녀가 스스로 생수를 필요로 하는 사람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수다스럽던 여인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하여 아주 이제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는 그 여인의 마음이 커다란 동요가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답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녀는 처음 예수님을 보았을 때 처녀이거나 정숙한 가부인 것처럼 예수님을 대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과거와 현재의 생활을 꿰뚫어 보시는 그 이상한 남성 앞에서 화제를 바꾸어 보려는 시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배 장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화제를 바꾸어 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앞으로 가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이 남편이 없다고 한 말은 맞는 말이요. 실제로 당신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당신과 함께 사는 남자도 당신 남편이 아니잖소. 당신이 방금 전에 말한 것은 틀린 말이 아니었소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녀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녀 자신보다 그녀를 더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 앞에 그녀는 마음속에 엄청난 동요를 일으키면서 야, 특별하신 분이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9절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자기 속에 있는 죄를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지 않느냐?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그 남편이 당신 남편이 아니지 않느냐?
정말 깜짝 놀란 사건입니다. 지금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는, 자, 보세요. 여기에서 참 두 가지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대화를 하고 있었던 그 대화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고 있는 그 대화를 먼저 대비시키고 있었다 말씀드렸습니다. 니고데모와 수가성에 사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이 상대하고 있는 남자가 두 남자입니다. 한 남자는 살고는 있지만 당신의 남편이 아닙니다. 자기는 자기 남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 여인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그 남자에게서 많은 상처를 받고 있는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지금 당신과 대화하고 있는 내가 메시아요 라고 답을 하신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 말씀입니다. 22절부터 26절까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인 당신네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나 우리 유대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예배하오. 그것은 구원이 유대인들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요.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오. 그 여자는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요. 아멘. 그 여인은요, 자신의 고통스러운 과거를 회상하는 대신에 예배의 장소에 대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너무 창피한 일이고 너무 부끄러운, 원래 죄가 드러나는 것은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그 대화의 주제를 바꿔보려고 시도했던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그리심산을 의미합니다. 이 그리심산은요, 주전 예수님 오시기 400년 전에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심산에 축복의 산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우고 이것이 참 예배 장소라고 주장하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처음부터 그리심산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참 예배 장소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누구의 주장이 옳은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시는 대답은 이렇습니다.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대상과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23절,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요. 아멘. 영이라는 말, 프뉴마라는 말과 진정이라는 말, 알레데이아라는 이 두 단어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경배하라는 단어이고, 이러한 경배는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마음과 목숨과 생명을 다 드려 예배를 드려야만 그것이 진짜 예배입니다. 그 대상이 우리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처럼 조금만 하면 그냥 여행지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결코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휴가 가가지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 옛날에는 여름 휴가 한번 받으면 딱 두 가지 했습니다. 뭐 했습니까? 첫 번째, 기도원 가는 일이 여름 휴가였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 휴가 받아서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따라다니는 것이 여름 휴가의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너무 꼰대 같습니까? 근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휴가를 위해서 예배를 포기하고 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라. 그리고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드리는 것이 신령과 진정의 예배인데, 오늘날 우리들이 특별히, 죄송합니다, 좀 욕합시다, 교회 중직자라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쉽게 말입니다. 주일 뺏고 가족이 휴가 가는 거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하는 까닭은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이고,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영이시면 우리가 영으로 예배를 드리면 육을 위해서 하나님의 예배를 바꾸면 그게 예배이겠습니까? 아버지께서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믿는 신자들은 반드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 바쳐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그것이 예배이고, 진리의 말씀에 입각하여 드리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메시아, 곧 대망하고 있던 메시아를 대망하고 있던 그녀에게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계시하십니다. 왜일까요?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고 있는데 죄인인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메시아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면 큰일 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 많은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이 비밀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바리새인 같은 사람 되지 말고 이 사마리아 여인 같은 목마릅니다. 예배가 고픕니다. 찬양 드리는 것이 너무 그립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 만나지 않으면 내가 정말 살 수 없는 이 세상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자꾸 바리새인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배 한번 휴가 가는다고 빠지는데 그 어떻게 되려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깊이 뉘우치고 회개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휴가의 이 기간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휴가도 주님과 복음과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